오늘 하반기 첫 경기에서 이렇게 엠브이피가 돼서 너무 기쁘고요. 다비드스톤 이렇게 함께한 이래 처음으로 엠브이피가 됐는데 아, 영원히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멋진 호수비를 좀 보여줘서 엠브이피를 받은 것 같습니다. 이거 좀 거만한 얘기 같지만 예, 앞으로 더욱더 낮은 자세로 더욱더 열심히 준비해서 최선을 다하는 일셀 팀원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
후반기 첫 경기에서 승리를 해서 너무 기쁘고요. 우리 전반기에 우승으로 시작했는데 후반기 첫 게임에서 승리를 해서 더욱더 기쁩니다. 후반기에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
예, 그 상반기 중반부터 방망이가 안 맞아가지고 참. 근데 오늘 참 저도 걱정이 많이 들면서 타석에 섰는데, 아, 예, 고- 우연히 예, 공이 좀 잘 맞았습니다. 예, 첫 번째 거는 좀 빗맞은 것 같고요. 두 번째 거는 예, hitting 포인트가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예. 그 제가 볼 때는 오늘 아주 박빙의 경기였거든요. 그리고 우리가 상반기 때 사셀한테 항상 졌습니다. 그리고 요거 아주 중요한 경기였는데 오늘 역전승을 해서 어, 팀 분위기가 아주 좋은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. 어, 기대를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예, 상반기 저희가 그렇게 썩 좋은 성적은 거두지는 못했습니다. 하지만 뭐 성적과는 달리 어, 팀 분위기는 대단히 좋았었던 상반기라고 저는 자평을 하고 있고요. 뭐 하반기도 분위기 좋게 예, 가려고 합니다. 어, 또 어, 새롭게 또 영입된 어, 이 세론들이 또 같이 힘을 합쳐서 또 하나된 모습으로 어, 하반기 잘 어, 꾸려갈 생각이고요. 다행히 어, 상반기 때 상대 전적이 되게 안 좋았던 사세를 맞이해서 첫 경기에 오늘 승리를 어렵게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어, 경기한 끝에 승리를 따내서 어, 대단히 어, 기쁘고 또 어, 좋은 시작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삼셀 화이팅!
네, 안녕하십니까. 다비스톤 리그의 어, 삼셀 팀의 하반기부터 새로 시작하게 된 이승모라고 합니다. 아, 오늘 첫 경기를 했는데, 아, 그 뭐냐, 끈기 있게, 삼셀 팀이 끈기 있게 진짜 무너지지 않고 따라가서 역전할 수 있어서 참 인상 깊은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. 음, 앞으로도 이런 경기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화이팅 화이팅!
파이팅!